최근에 출산이 어렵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결혼과 출산을 잠시 미루고 계셨다가 막상 임신을 준비하려고 하면 임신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너무 간절해서 임신이 잘 안 되나 이런 생각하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난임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사실 난임의 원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상세불명의 난임에 해당합니다. 상세불명의 난임인 경우에는 의외로 자연 임신이 잘 되는 경우가 많아서 임신이 잘 되는 환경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난임이라고 하면 일 년 동안 피임 없이 부부관계가 이 주기적으로 있었는데도 임신이 잘 되지 않았을 때 난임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임신을 계획하는 평균 연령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삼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임신 준비 기간을 일 년 정도로 보지 않고 이 피임 없이 육 개월간 부부관계가 있었는데도 임신이 잘 되지 않았다면 임신 준비를 적극적으로 시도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난임 기간 폭을 아주 짧게 잡고 있습니다. 난임의 원인은 여성 요인과 남성 요인이 각각 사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임신은 부부가 함께 노력했을 때 임신 성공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반적인 이 여성 난임의 원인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배란장애입니다. 흔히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나 갑상선 질환부터 조기 폐경 등의 원인으로 이 배란장애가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이 생리불순이라든지 무월경, 부정출혈 증상까지 있다면 배란장애가 있는지에 대한 진료를 해야 돼요. 배란장애 이외에 이 여성 난임 원인으로 난관이 좁거나 또는 난관이 막혀 생기는 난관적인 요인, 또 자궁 내막의 폴립이라든지 근종, 내막염, 또 자궁 내에 유착이 생겨 있는 이런 자궁의 요인, 또 질염이라든지 자궁경부염증으로 인한 자궁경부 요인이나 혹은 골반 수술하신 분들 유착이라든지 혹은 자궁 내막증으로 인한 유착, 이런 복강 내 요인들이 있습니다. 남성 난임의 팔, 구십 퍼센트는 정자 이상이에요. 이 정자의 수가 적거나 모양이 기형이거나 운동성이 이상이 있거나 하는 이런 원인들과 이 정계정맥류, 음낭수종 이런 정자의 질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립선염, 부고환염 이런 정자 이동 통로에 장애가 있는 경우, 또 정액의 저장과 질을 관리하는 이 정낭과 전립선에 이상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 남성 난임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여성 남성의 이런 난임의 원인 이외에도 사실 이유를 알 수 없는 난임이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상세불명의 난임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도 시험관 시술이나 인공시술과 같은, 인공수정 시술과 같은 이런 난임 시술을 받게 되죠.
원인 불명의 난임인 경우에는 의외로 자연 임신이 잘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임신이 잘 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난임의 원인을 크게 허증과 실증으로 구분하는데요. 허증은 체내의 허약한 상태를 말하고 실증은 불균형, 즉 체내에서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나 막혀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조기 폐경이나 이 난소의 기능 저하와 같은 이런 생식 기능이 낮은 것은 허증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 또 복강 내에 이 골반 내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내막에 폴립이 자주 발생하거나 또는 난소낭종이라든지 배란장애와 같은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실증으로 분류를 합니다. 한방치료의 경우에는 허증과 실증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어서 치료를 할 때 진맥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난임 시술을 한방치료와 병행할 경우에는 초음파 검사 등이 꼭 필요하고요. 치료 시에 난자의 성장이라든지 자궁 내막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한약, 침 등과 같은 한방치료를 시기에 맞게 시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